<laughs> 사랑하는 만큼?
하나, 둘, 셋.
짠!
짠!
슬레이트!
<laughs>
<laughs> 다시 슬레이트 하면 시작.
짠! 자, 이제 오키나와의 마지막 밤인데요. 내일은 이제 한국으로 돌아가고 오는 길에 간단하게 야식 좀 해보려고 편의점 좀 간단하게 좀 털어봤어요.
간다.
우선은 저희가 식구가 많기 때문에 요 정도도 오늘 밤 안에 저희가 또 먹어 치울 수 있습니다. 뭐부터 소개해드릴까요? 요거는 아까 제가 산 건데요. 사쿠라 꽃잎이 많은 스타벅스 커피예요. 히라다 데스네. Enjoy라고 써있고요.
칠레 다음으로 넘어갈까요?
네네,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laughs> 네, 고마워요. 편집 좀 잡아줘서.
아, 예. 다음은 요 귤물이라고 나와 있는데요. 챌린대디 혼자서 그렇게 막 드시면 안 돼요.
목이 타가지고요.
아, 예, 예.
예.
한번 챌린대디랑 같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거기 귤물이에요.
귤물이에요? 근데 어떻게 귤물인데 투명한 색깔이네요?
그럴 수도 있죠. 무시당했다.
와, 맛이 궁금하다.
챌린키즈 이거 한번 이렇게 돌려주고 먹는 센스.
피곤해, 피곤해, 지금. <laughs>
와우.
귤 맛이 나나요?
예, 어떤 맛이냐면 저희 어렸을 때 먹던 불량식품.
진짜 신귤맛.
예, 귤,
추천, 비추천.
중간.
예, 저는 안 추천합니다. 자, 요번에는 이 차는 여기 웰컴 주스였는데요. 웰컴 우롱차라고 써있는 것 같아요. 뭔지 잘 모르겠지만 일단 한번 맛 보시죠.
<laughs> 사랑하는 만큼?
예, 색깔은 약간 좀 소변 같은 느낌 <laughs> 살짝 나는데 건강에 좋지 않은 분의 소변인 것 같아요.
아, 안 돼!
한번 드셔보시죠.
챌린대디 <laughs> 이렇게 한번 돌리고 먹어주는 게.
아, 예, 맞아요. 이거 한번 이렇게 돌려주고 먹는 센스. 맞아요. 예, 저는 굉장히 많이 제가 좋아하는 맛이라서 이거 강추입니다, 저는.
강추!
예.
전 완전 비추천.
다음은 <laughs> 이거는 산핀차라고 오키나와에서만 볼 수 있는 이 피슈?
그냥 쓰레기통에 버리세요.
뭐, 시샤, 오키나와에서만 볼 수 있는 시샤.
시샤.
피샤?
이슈.
아, 피슈는 뭐냐면 용의 9번째 자식이 피슈예요. 예, 오키나와에서만 먹을 수 있고 정말 신기하네요.
잔든 윤이었어요, 방금.
잔눈이요?
얼굴이 작아지는 <laughs> 잔든 윤.
<laughs> 자, 오! 되게 맛있어요. 이거는 어린이들도 좋아할 맛인데요. 챌린키즈의 반응이 궁금합니다.
네, 이것도 그냥 칼비에서 만든 아마 프링글 같은 느낌적인 느낌의. 아, 아니요, 여기 이물도 뿌려주세요.
잘 드시네요.
자, 과자 이거 어떠셨어요?
딱딱한 프링글스 맛?
나쁘지 않아요. 이건 뭐죠?
<laughs> 아, 이거 새로운 것 같은데 이거 감귤물이라고.
아까 하지 않았어요?
<laughs>
<laughs> 헷갈리는데요. 이건 감귤물인데요. 아까 한 거 같은데 좀 헷갈리.
아까 했어요.
아, 아까 했대요.
예, 네네.
챌린대디 정신 좀 호락호락하는 것 같은데요.
호락호락하네요.
그리고 제가 오면서 사온 빵인데요. 크림빵. 크림빵은 우유죠. 로손에서 샀고, 이 우유조차도 로손 우유입니다. 네, 로손 우유.
오.
자, 한번 까서 얼만큼 스톱해주세요.
스탑.
먼저 드셔보시겠어요?
그냥 슈크림빵 맛.
슈크림빵? 저도 먹어보겠습니다.
챌린키즈는 지금 배가 불러서.
너무 맛있네요.
<laughs> 챌린대디는 지금 배가 고파서. 와, 크림이 미쳤네요, 양이. 와. 오, 크림이 흐릅니다, 흘러요.
아, 요것도 제가 산 건데요. 이것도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laughs> 와우.
와, 포장을 되게 잘
먼저 챌린지.
예, 포장도 엄청 잘 해놓고 위에서 이렇게 뜯으면,
해놨네요. 와우. 와, 크림이 장난 아니에요, 진짜.
네, 제가 먼저 먹어볼게요. 오, 와, 이거 장난 아닌데요?
와우.
챌린지 이거 다 먹은 거.
또 운다, 또. <laughs>
아.
진짜 맛있어요. 장난 아닙니다. 자, 우유는 어떤지. 쏘리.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아요. 그리고 여기 사탕은 설탕으로 만든 시샤 모양의 사탕이고, 이거는 오키나와 전통 명물인 소바인데요.
시샤사탕.
한국의 소바는 메밀로 하는데 여기는 밀가루라고 합니다. 그래서 하얀색이고요.
와우.
이걸 까도 되나요?
네. 챌린지 어른이에요? 왜 잘 못 가요?
예, 제가 좀 잘 못 갑니다. 자,
아, 예. 저기요, 제가 저기 주인장.
예, 여기 이 손은, 예, 안전체험장에 오셨던 그 요령의 그분이십니다.
아, 네네.
자, 이거 한번 드셔보시겠어요? 도라에몽 과자.
과자!
와우, 한번 먹어볼게요.
우와, 무슨 맛이에요?
옥수수 맛.
<laughs> 네, 옥수수 큰 맛이군요.
치즈 맛.
얘가 옥수수 맛이고요. 그리고 이 아이는 그냥 치즈?
해방. 치즈 맛, 해방 치즈 맛.
네, 샌드위치 있는데요. 이 샌드위치는 챌린 마미가 사신 건데 건들면은 이따가 두드려 맞을 수도 있어요.
자, 일단 라면물을 붓고 다시 나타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이제 다 치우고 라면, 호빵맨 라면 먹어볼 건데요. 우리 호빵맨 라면 엄청 좋아하시잖아요.
제가 진짜 제 favorite 라면입니다.
오.
두 가지 맛이 있는데 지금 여기 한 야채 맛밖에 없는 것 같아요.
야채만 아니고 우동.
우동맛, 예, 우동맛. 죄송해요. 지금 두 가지예요. 지금 컵라면 형식도 있고 이렇게 라면, 봉지라면도 있어요.
봉지라면.
봉지라면 뜯어볼게요. 오, 이렇게 면이 나오고요. 잠깐만, 스프가 없는데요?
왜냐면 챌린대디 표지가 너무 귀엽지 않나요?
스프, 아, 여기 있군요.
아, 너무 귀여워.
예, 한동안 또 호빵맨이 한국에서 굉장히 유행을 있었는데요. 그때 제가 100kg였거든요. 많은 분들이 저한테 호빵맨 닮았다는 얘기도 좀 했었어요. 오, 이렇게 호빵물 부을게요. 콸콸콸콸콸콸. 컵라면도 부어볼게요. 이게 면이 얇아서 금방 익을 것 같거든요. 그 사이에 기다리는 동안 저희는 <laughs> 공연 한번 하고 갈게요. <laughs>
불 켜줘, 불 켜줘. 안 되네. <laughs>
칼로리는 153칼로리고 생각보다는 칼로리가 높아요. 왜냐면 양이 지금 굉장히 작거든요.
네. 맞아요.
맛을 한번 보시죠.
냉.
맛있어요. 맛있고 아이들이 굉장히 좋아할 수밖에 없는 단짠 단짠이고요. 여기 이렇게 먹을 때마다 호빵맨 같은 어묵이 들어있거든요.
아, 귀여워. 어제 그 메가 돈키호테에서 메가 돈키호테에 있는 호빵맨 라면을 다 털어왔다는 소문이
네.
아, 여기 보시면 있습니다. 여기. 아, 여기 보시면 이렇게 털어놨거든요.
<laughs> 야, 이거 저 같은 대식가는 20개 정도는 먹어야 돼.
너무 아쉽게 끝나. 챌린키즈, 이게 한국에서 팔면 매일 사 먹을 의향 있나요?
네. 당연하죠.
진짜로?
네.
그 정도예요?
네.
인생 라면입니까?
내 인생 진짜 이거 처음 먹어보는 사람들은 여기에 푹 빠질 겁니다. 완전 강추천. 드시세요, 드시세요.
<laughs> 드시세요.
드세요?
<laughs>
드시세요?
드시세요.
드시세요. <laughs>
네. 저도 이번 여행을 통해서 가족들이랑 와서 그런지 더욱더 재밌고 즐겁고 행복한 시간이었고 오키나와에 다시 꼭 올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다음엔 좀 길게, 이번에는 짧게 왔는데 다음에는 한 3달 정도 와서 여기서 좀 살아보면 어떤가 합니다.
우와.
우리나라의 제주도와 되게 흡사하고 비슷한 부분이 되게 많고요. 또 사람들은 또 약간 좀 일본 사람들의 느낌, 감성은 아니에요.
그쵸.
네, 약간 여기는 좀 다른 느낌이라 좀 신비롭고 또 재밌고, 예, 그래서 꼭 다시 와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자, 챌린키즈 그러면 여기 저는 20개를 먹어야 되니까요.
어?
영상을 오늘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고, 우리 구독자분들께 하고 싶은 말이 있다면?
아하. 하고 싶은 말?
정말 좋았고요. 챌린대디 구독, 좋아요를 하고 싶어요.
지금 구독자가 159명까지 올라왔어요.
와우, 많이 올라왔어요.
예. 하나씩 하나씩 또 모으다 보면 우리 또 언젠가 유명해질 날이 오겠죠.
그렇죠?
<laughs> 네, 맞습니다.
날이 오겠죠.
자, 그럼 챌린대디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안녕!
안녕!